Pas de sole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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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 de soleil.
자, 한마디 하세요.
타프 15분 안에.
아빠가 진짜 필요했어.
아, 메인 줄이 두 개 있는지도 모르고 있고.
우리 아빠의 잘난 척을 참아주자.
그래야 되겠다.
즐거운 마음으로 들어주자. 잘난 척 할만해.
할만하네.
우리 1시간 걸린 거 맞죠 이거?
어. 지금 11시야.
11시 반이야. 9시에 출발했으니까.
왜 안 하냐면서.
하면서 하면 뭐라고 그러는데 안 하면 또 왜 안 하냐고.
이렇게 하라고.
그다음에 또 아니고 하나에 여러 개를
됐어, 됐어. 빨리 빨리 빨리. 씹어 씹어 씹어. 이게 맞아?
서인아, 이거 먹어봐.
응, 엄청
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려운 코로나 시국에 정부 방침 잘 지켜주시고 5인 이상 모이면 처벌 사항이니 절대로 합석해서는 안 됩니다.
5인이 아니잖아.
재활용 쓰레기는
8인이잖아.
아, 일주일 더.
이번 주까지 모인
그럼 우리는 해당 안 돼. 오토바이 또 주사도 맞았고.
정문 아스팔트 도로 나가기 구입하여 정문
뭐?
맥주.
아스팔트 도로 나가기 전 오른쪽에
아우야, 이 치워. 아우, 자꾸 부딪혀.
빼, 그거.
됩니다.
높은 데
바람 분다.
아, 이 맛으로 먹는
퇴장
맛있지 않아?
거구나. 나 처음 먹어봤어, 이렇게.
맛있어, 엄마.
여보, 익은 거 좋아해?
익은 거?
어.
익은 게 아니고 이런 거.
이런 거.
아, 이런 거.
아울러 수영장 이용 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어.
응. 어?
왜?
갔다 와서 빨리 밥 먹게.
치치 말아줘요.
없어?
뭐야?
아니, 여기서
어디? 오빠. 네.
혜진아, 오빠를 터져서 나도 안 보고 왔어. 죽겠다고? 응.
떠줘요.
효진아, 엄마 와봐봐.
안
어우.
떠줘요.
네.
어머니.
오사지!
어머니.
오사지!
어머니.
오사지!
어머니.
오사지!
<laughs> 너 뭐하냐, 이거 진짜.
어머니.
오사지!
어디?
오사지!
어디?
오사지!
어머니.
오사지! 앉아 빨리 다쳐.
앉아.
가자, 한 번 더 해봐. 한 번 더.
어우, 어우, 괜찮아요, 엄마. 물간 거예요.
근데 또 앉아있어.
아니야, 얘 괜찮아.
그래서 이걸 좀 앞으로 꺼내야 돼. 아, 예.
예, 가운데 좀.
예, 예.
그래, 나 이거 썼잖아.
예, 예, 알죠.
김치 안 줘서.
예, 예.
슈레드 치즈가 아닌데 맛이.
뭐야? 근데?
아, 시킨 대로 한 개만 넣어요.
제발아.
서진아 발 아야해.
야, 이거 무너지면 큰일 나.
안 키워.
혼자 사시는데 뭘 키워?
엿을 안 키우고 원래 키웠어. 우리 동물보호소 가서 이렇게 몇 마리 입양해가고 그랬어.
어.
와, 무리가.
넓은데?
진짜 넓은데 이 정도면. 그지 엄마?
응.
이렇게 해서 있잖아. 집에 있을 때 얼음 넣어서 있잖아. 메뉴에다.
냉유로.
그래 약간 먹으면서 짠 것도 좀 없어지고.
많이 부어서?
끓여야 돼, 또, 이거. 소주 하나 먹고 해.
어.
소주 먹고 마셔.
찌찌.
어.
째째.
찌찌 저요. 찌찌.
음.
뚜뚜뚜뚜뚜뚜뚜뚜뚜. 맛있어?
맛있지?
찌찌.
이런 거 같은데?
뚜뚜뚜뚜뚜뚜뚜뚜.
엄마요.
물 이거 다시 부어, 이거. 녹았어.
아니 부어갖고 먹어.
어디?
뭐지?
못 찾겠어?
열심히 찾아보게.
아까 가지고, 여기 있었어.
아유, 그만해요, 이제.
그래, 유진이가 이만큼 땡겼어.
이제 너무 자꾸 하면은 좀 그래.
아니, 유진이가 이만큼 땡겼다고. 여기. 온다, 물이 온다. 왔다. 그래,
오오오 온다 온다 온다.
온다, 온다. <laughs> 여기까지.
오. 서진 오줌처럼 내려온다. 서진아,
<laughs> 야, 뭐.
이 오줌처럼 내려온다.
서진 오줌처럼 내려온다.
이런 거 좀 더, 안,
약간 배고프긴 하.
아, 그래 하는 거요?
응.
신기한 거 많이 하네. 타프도 옮기고 갔더만은.
짜잔.
맛있다. 5개 넣어야 돼. 둘. 이게 너무 이 손이 이게 만들지.
내가 아주 소화기 해줄게, 소화기.
아, 미치겠어.
엄마 왜 알려줬어?
엄마 아니, 아빠 알았어요, 오늘부터. 야, 그거, 이거 불이 한번 싹 까고 올려야 돼.
아, 그냥 자주 자주 뒤집으면 돼.
아, 그래요? 응?
어차피 얼린 거야.
불이 한번 싹 까고.
이게 불이 조금 약해서 서서히 구우면 진짜 맛있겠다.
많이 벌렸다. 야, 지글지글한다.
이 귀한 생선을 잘 살려야 되는데.
막 그렁그렁 거린다.
그런 거리.
그 비누 떼내게 휴지 좀 더 줄까?
이게 비닐이 거의 없어요, 언니. 당연히 형은 먹으면 돼.
거기나.
아,
불을 좀 켜야 돼.
뭔가?
아니, 안 타, 안 타. 그요.
잠깐만.
기름이 안 빠졌단 소리야.
아니, 이게 기름이 엄청 많은 생선이라서.
그러니까. 더 놔서.
와, 난리 나다. 또 난리 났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누가 날리나?
아, 맛있겠다.
생선이.
여기 더 맛있어 보이는데?
진짜 맛있어 보여.
오.
우와. 뭐야, 우와, 눈!
예, 눈 터졌어.
우와, 눈! 우와!
<laughs> 내가 아까 없애줬는데.
눈 터졌어.
아니, 드셔보세요.
와, 맛있겠다.
뭐 찍어 먹는 건 없나?
찍어 먹는 거 여기 있어요.
근데 아빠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?
자, 찍은 거 필요하신 분.
어때, 아빠?
찍은 거 필요하면 더 내줄게.
익었어?
응.
아, 오늘 따가워.
괜찮아.
좀 더 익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찍어 먹으려면 간장 줄게.
먹다가 익는 거다.
민자 간장이 거기 어디 있어? 간장 있나?
아.
뼈밖에 안 남았어.
나 그 맥주도 없어.
맥주 없니? 너무 많다. 이 정도만 할까?
두 개야, 두 개. 하나 더 있잖아.
아, 두 개지? 가리비. 맛있다.
근데 다른 거 계속 먹어야 되잖아.
조심, 조심.
그럼 이제 넣어놓자, 이거. 어디랑
유진아, 이거 봐봐.
응? 아!
입을 이만큼 벌리고 벌렸다.
빨리 감탄해줘.
아니, <laughs> 이제 이거.
잠깐만. 보자, 보자. 많이 벌렸다.
그래, 이거 사진 찍어, 이거 많이 벌려서.
잠깐만, 세술을 내자. 야, 지금 무섭게 오네.
얀센이 근데 델타 변이 엄청 강하다고 하던데.
한 번 더 맞아야 돼.
근데 한 번 돌파당했어 지금. 한 번인가 두 명인가.
지금 한 명, 그 연예인 한 명 걸렸잖아.
인피니트.
응.
아, 맞아. 와.
아, 초점이. 3초?
이거 껍질 하나 더 있잖아. 네. 이거 여과하면 돼.
우리.
야, 이 소확행 보글보글 한다. 이거 보글보글 하지?
아, 그놈의 소확행 진짜.
왜?
보글보글 해.
아, 정말 진짜.
네, 밥 탄다. 밥 탄다. 아빠 여. 맛있지?
너무 맛있어. 아빠 여기 옆에.
뭐 옆에?
오.
어, 아빠 왜 그래?
아니, 뭐 옆에?
아니, 제가 할게요.
어.
아빠 술 취했다.
아니, 수트를 이제 왼손이 됐어 그래, 왼손.
아빠 술 취했다.
원래 예.
수트 좀 해야 돼, 수트.
<laughs> 지금 다 가루밖에 없어요 지금.
됐어, 됐어.
못해 아빠 이제 못해.
어, 일어났다, 일어났다. 우리 바보 일어났다.
못해, 못해.
아우, 따뜻해.
고구마.
지가 먹겠다.
야, 이.
아.
응,
네, 해야지, 주지.
맛있어?
다 맛있다.
네.
맛있지?
네.
너무 맛있어.
됐어.
서브 쏠때가 다 써버리고 버리고.
아유, 나 축하지.
어? 이거는 금방 타기 때문에 빨리빨리 비벼야 돼. 그리고 이렇게 또 완전 폭우수인데?
껍질 요 안에 버리고.
폭우수들은 텐트도 물어 들어오는 게 정상이야.
뭐라고?
폭우가 내릴 때는 텐트에는 어느 정도 물이 들어오는 게 정상이라고. 왜냐하면 일반적인 집에도 물이 들어오잖아. 막 창문 틈으로 물이 들어오잖아.
그러면 홍수가 범람, 범람면 좋잖아.
아니, 폭우에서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우리 1층도 그렇잖아.
소맥이야.
그때는 한 거잖아.
물 너무 많은 것 같은데.
근데 봐봐요, 그럼.
아니.
야, 민주야,
아, 우리 앞접시 있어.
여기 있어 엄마 앞접시.
이 앞에만 썰어.
엄마도 있어, 앞접시.
밑에서 싹싹 썰어.
아, 여기다 먹어.
아, 싫어. 나 여기다 먹을래.
왜 엄마 소확행.
우리 여기다 먹기로 했어, 지금.
얘 머리는 자르면 안 돼.
그래, 알았어. 우리 여기다
소확행.
아, 나 빨리 이거 빨리 써야 돼, 이거.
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어. 우리 소확행
소확행.
소확행 할 거야.
가려고 지금.
아, 난 여기다 먹을래. 나 빨리 쓸 거야.
니도 여기 있어.
소확행 몰라?
아, 싫어.
소확행 정말 나네, 민주야.
네?
그러면 요걸로 풀어야 되겠다.
아, 아니야, 나 줘, 엄니가.
요걸로 풀어.
좀 이따 먹을래.
일단 라면 드세요. 터져요.
국물 먹어.
그거는 국이야, 국.
먹을 거야?
어.
저한테
아, 유진아, 이거 먹어라. 안 잘 때 한번 틀어줬거든. 그러면서 이렇게 눈을 보이고.
세리. 서진아.
샴푸가?
야, 유진아, 이거 먹어라.
익었더라고. 저기 가서 다 샤워해.
맛있게 했다.
따뜻한 물 나와.
11시까지라서 빨리 샤워해.
아니요, 샤워 안 하고 양치하고.
나 샤워 안 할 건데.
양치하고.
얼마나 개운한데?
오빠는 샤워해. 내일 가야 돼.
내 양치는 빠, 아이고, 참.
내일 아침에 하든가.
아이.
너무 개운해.
아이고, 너는.
신났어, 신났어.
아, 이 노래 좋아해. 눈을 좋아해.
아이고, 잘하네. 엄마 얘 봐. 엄마.
이 노래 좋아하더라니까.
왜?
그림자. 춤춰야지, 서진아. 그림자.
거지마. 오, 잘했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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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있더라고. 아니, 강철이라서 다 이리 가고.
뭐라고요?
맞아요.
뭐라고요? 왜 그러셨어요?
알았어요.
아니, 이렇게 먹으면 뭐 맛있게 맛있는데 물을 좀
또,
안 하고, 깎게.
이거 빨리 싱싱할 때 먹어야 돼, 이거.
왜?
왜 뱉어?
내장인가 봐.
왜 밑에 떼는 저기 텐트 아니 물이 아니고 밑에 까는 거.
아, 밑에 봐.
와!
우리가 저기 뭐야.
와!
수중 침대야, 뭐야?
비가 많이 많이 오면은
물침대.
아, 물 침대.
우리도 저기
수중침대. <laughs>
비가 많이 오면 우리도 저렇게 된다.
아, 우리 수중침대에서 잤다.
옛날에는 저기 딱 저 들어오면 물이 그냥 확 들어와 버려.
옛날에는 텐트에서 자면은 물 들어와서 다 깨.
그래서 요 뒤에다가
엄마도 그랬어?
응.
또랑을 쳐야 돼.
삼촌! 빨리 삼촌! 삼촌!
<laughs>
깨문다.
아야, 아야, 아.
깨무는 거 안 돼. 삼촌. 줘요.
왜요? 안아줘, 안아줘요. <laughs> 아이고. 자, 여기 가져가.
감사. 감사해야지.
엄마.
잘 살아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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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잘 살아. 나 이렇게. 알았지?
아우, 여기가 매달아놨구나, 이거.
그냥 이렇게. 아니지. 짜잔. 짜잔.
이번에는 뭐 종이고 뭐고 없고 그냥 다 쓸어버렸어. 그래갖고 다시 해.
다시 할 수 있겠어?
그냥 아니, 그러면 끝난다.
대박.
다 소득이 없고 거기 25일 치면 안 되고.